안녕하세요. 소아흉부외과 조성규입니다. 네, 심부전이라 하면 말 그대로 심장의 기능이 약해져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신체에 충분한 에너지나 산소를 전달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심부전 상태가 심해진 상태를 말기 심부전이라고 합니다. 소아에서 심부전은 심장 또는 심장 이외 다양한 질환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소아는 선천성 심장기형이 있거나 또 심근병증이 발생하는 경우에 심부전의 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경우에는 어른처럼 스스로 자기 몸 상태에 대해서 잘 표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1살 미만의 영아에서는 수유 시 엄마 젖을 먹을 때 헐떡거림이 있거나 아니면 식은땀이 잘 생긴다든지 개월수나 나이에 맞게 체중이 잘 증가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평소보다 좀 힘들어한다든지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땀을 많이 흘린다든지, 그리고 또래 아이들이랑 같이 운동을 하는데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좀 쉽게 지친다든지, 그러면 좀 보기가 이상해서 병원 가서 검진을 하다가 발견되는 경우들이 있고, 호흡곤란을 호소를 하니까 이제 가슴 엑스레이를 찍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심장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성으로 심부전이 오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여러 가지 이제 치료 방법으로 회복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말기 심부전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치료 방법이 이제 심장 이식을 받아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뇌사자가 발생을 해야 심장 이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어른들보다는 아이들의 뇌사자가 굉장히 적거든요. 일반적으로 자기 몸의 크기의 1.5배 혹은 2배까지, 예를 들면 10kg의 말기 심부전 어린아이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20kg의 뇌사자가 발생을 해야 그 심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 심장 이식의 기회는 어른들보다 좀 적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저희도 이제 말기 심부전 환자들이 안 좋은 상태에서 마냥 기다리는 모습들을 많이 보다가 정 못 버티게 되면 말씀드릴 수 있는 게 ECMO라든지 이제 VAD라고 하는 그 두 가지의 기기가 있습니다. 영구적인 건 아니고 일시적으로 도와주는 장치거든요. 근데 그렇게 유지를 하다 보면 출혈이라든지 아니면 감염, 또 여러 가지 전신 장기의 어떤 망가짐이라든지 그런 많은 합병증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적용을 하다가 최근에 한 2년, 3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한국말로 하면 이제 심실보조장치라고 하고요. 이 심실보조장치는 이제 영구적인 심실보조장치라고 해서 적용받는 환자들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영구적인 심실보조장치는 이제 체내형이 있고 체외형이 있어요. 체내형은 펌프라든지 그런 것들이 몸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몸 자체가 작은 어린아이들한테 적용하기는 좀 힘들고, 어린이들한테 적용할 수 있는 영구적인 심실보조장치를 이제 체외형 심실보조장치라고 하는데, 제가 이 가지고 온 게 이 체외형 심실보조장치의 펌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체외형 심실보조장치고 베를린 하트라고 부릅니다. 실제 환자한테 적용했던 펌프인데 이 관이 보이시죠? 그래서 체외형이기 때문에 이 펌프가 이렇게 밖으로 나옵니다. 가슴 밖으로 나오고 피를 받아서 펌프로 짜주면 이게 이제 몸으로 피를 보내주게 되는 거고, 이 연결된 관이 큰 기계에 연결이 되면서 그 기계에서 공기를 넣어주고 빼주고 하면서 펌프가 당겨지고 밀어주고 하면서 피를 보내주게 되는 거죠. 처음에 환자들한테 권유를 했을 때 바로 하겠다고 하진 않아요. 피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고 걱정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건강하게 이제 병실에서 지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조금 안심을 하시기도 하죠. 좀 환자가 안정이 되고 좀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에도 굉장히 세심하게 환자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긴 합니다. 먼저 이식 등록을 했다고 해서 심장 이식을 먼저 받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이제 등급을 매겨서 거기에 순위가 제일 높은 사람한테 이제 이식의 혜택을 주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ECMO 기간이나 심실보조장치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그 순위가 올라가긴 합니다. 우리 병원에 최근에 그 심실보조장치를 비슷한 시기에 넣었던 환자들이 있습니다. 생후 4개월 됐을 때 체외형 심실보조장치를 먼저 넣은 환자가 있었고, 같은 병실에 있었던 환자인데 그 환자는 17살이었고요. 심장 이식은 이 17살 소녀가 먼저 받게 됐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소아 환자, 특히 어린이 환자한테는 그 순위가 다는 아니고 아무리 순위가 높다고 하더라도 적절한 크기의 심장이 나타나야, 그래야 심장 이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장기와 다르게 누군가가 삶을 잃어야 그 새로운 심장으로 또 이 환자들한테 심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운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 굉장히 좀 안타깝고, 사실 장기 기증을 결정을 하는 건 이제 본인도 생전에 할 수는 있지만 보호자분들이 동의를 해줘야 심장 기증을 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보호자분들을 생각을 하면 그 보호자분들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결정을 하셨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순간순간 많이 힘들고 많이 지칠 텐데 지금까지 이겨내고 계시고 있는 모습에 너무 대단하고 의료진으로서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심실보조장치를 달고 심장이식을 기다리고 있는 보호자분께도 진짜 몇 개월 동안 집에 못 가고 이렇게 아기 옆에서 같이 이제 지켜주고 버텨주시는 모습을 보면 조금만 더 힘내 주셨으면 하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환자나 보호자 혼자 기다리고 버티는 게 아니라 저를 비롯해서 여러 의료진들이 항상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환경에서 안전하게 기다린다고 좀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잘 버텨주었던 만큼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